어, 맹독충 둥지를 일단 확인을 했어요.
네.
자, 올인이에요. 근데 심시티 아직 안 하죠.
네.
근데
시야에 들어와야 됩니다. 시야. 저글링 나가기 전에. 자, 너무 늦게 보는 거 아닌가요?
자, 박령우 완전 마음 먹었어요.
자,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저걸 끼는 걸 확인했습니다.
나가서
자, 심시티, 심시티.
자, 양쪽으로 나뉘어서 일단 일 점 살려주고 있는데 본진에 있던 여왕이 한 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
어,
자,
깨지면 바퀴 너무
뚫리겠는데요.
깨지면 들어가죠.
뚫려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자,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갑니다.
이렇게
도망가죠.
자, 하나, 하나, 하나라서, 그래도 하나라서.
어,
근데 그동안 일 못한 게 너무 커요,
네.
네.
이병렬. 일 초라도 늦추겠다.
어!
오.
네, 살아있는데요.
네.
이제 눈치 게임입니다. 누가 일벌레를 눈치껏 잘 누르느냐. 이러면 박령우 선수의 위치가 좋기 때문에 잠복업이 먼저 끝났을 때 견제를 먼저 시도할 수 있겠죠.
바퀴 일부 나눠주면서 어, 이쪽도 본진으로 들어가요.
네, 어.
어, 이거 모르나요? 이거 모르나요?
네.
자, 이러면 센터 쪽 부하자 위험하죠.
네, 센터, 그렇죠.
어.
시선. 아, 이병렬 다시 빠져서.
자리 잡기, 자리 잡기, 자리 잡기.
올라오는 거, 올라오는 거. 근데 병력 더 많아요.
자, 어, 이병렬,
자, 박령우가 많아요.
박령우가 많습니다.
박령우가 많아요.
박령우가 훨씬 많아요. 박령우가 많아요.
어,
일 점 사.
깨졌어요.
깨졌어요.
박령우가 많아요.
자, 밀어붙이죠.
깨졌어요.
깨졌고요. 일벌레 열 기만큼 이병렬의 바퀴가 많을 수 있어서 상당히 높습니다.
자, 밀어붙이죠.
네.
자, 이쪽 밀어내고.
근접한 상황에서 밀어붙이는데요.
자, 이거 다 먹어야 되거든요.
네, 여기 먹어야죠.
네, 자, 뭐, 아이고, 이거
네, 바퀴 싸움.
감시군주, 감시군주, 감시군주.
감시군주. 자, 이런 거
아,
아,
꼼꼼하게 해야 됩니다,
깊이
흔들려요. 이병렬 흔들립니다.
이병렬. 그만큼 저런 거 돌려보내서는 안 됩니다.
야, 지금 날렵니다, 박령우.
아, 남는 자원의 격차, 일 번의 숫자.
밀어붙입니다. 하지만 더 넓은 공간에서 아, 못했어요.
아, 떨어졌어요. 근데 자원이 박령우가 많아서 후속 싸움에서 이병렬이 상대가 안 됩니다.
아, 많아요.
당장은 많은데, 아, 여왕 있어요, 여왕, 여왕.
많아요. 박령우 바퀴 숫자 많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박령우의, 박령우의 본진입니다.
자, 수혈 들어가죠. 바퀴 계속 나오죠.
박령우의 본진이에요.
막히면 끝나요. 끝납니다, 막히면.
박령우가 경기 잡았습니다.
박령우가 바퀴 숫자 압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수혈도 있고 그냥 딜을 넣어줘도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치즈.
취재.
아니, 본진 난입, 본진
바로, 아,
어, 네.
난입.
네, 발언까지만 딱 해주고 모선핵 나오면 뒤로 빠져야죠.
네, 자, 돌아가네요.
얻어내려고. 와, 야, 예.
저 병력 살짝 돌려주죠.
어, 이쪽 수비 한번 보죠.
바퀴 현재 다섯 기와 저글링.
현대병력 빠지면 이건 박령우가 엄청 큰 득점을 한
야,
예.
겁니다.
시간을 벌었습니다.
저그의 테크 속도, 발전 속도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빠릅니다.
그러면서 병력들 추적자와 거신 그리고 분광기가 열한 시, 열두 시 지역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원거신이거든요.
네.
저걸로 건물만 몇 개 깨려고.
아!
아니, 이거 뭐, 야, 뭐 더 땡겨온 것 같아요. 왠지 느낌상.
아니 무슨 거신이 전멸한 줄 알았어요.
네.
함께 갑니다.
땡겨오죠.
식충으로 시야확보 납치.
거신 내려오죠. 거신!
거신 다 땡겨서 거신 다 녹았습니다.
와, 진짜 순식간이네요.
자, 이제 무리군주예요.
거신이
시야확보가 예전에는 예,
아, 무리.
너무, 야, 이건 진짜 꿈이, 이거 진짜 <laughs> 프로토스에게는 악몽.
어, 공생충.
야, 진짜 악몽이네요.
예, 계시로 시야확보는 잘 되는데
아, 무서워.
무리군주와 군단 숙주, 바퀴, 타락기, 식충 나올 수 있는 거 다 나오고 있습니다.
아,
자,
무리군주 다 녹여버려야 돼요.
자, 땡겨오죠.
자, 폭풍함을
자, 무리군주 폭풍!
자,
폭풍!
자, 폭풍함 현재 세 개가 남아있고요.
거신 다 녹아요.
재앙입니다.
거신과 폭풍함 녹고요.
자, 근데 무리군주, 무리군주 세 개 남았고요. 하지만
식충이 밑에
군단 숙주, 맹독충을 잡을 만한
자, 취재! 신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앞마당 정찰이 됐고 바퀴 속을 확인 이후에 본진으로 올라갑니다.
와, 자, 번식식 한번 보고.
오,
뒤에 아,
아, 다 봤네요.
추가적으로 정찰이 다
다
아,
됐네요.
봤네요.
바퀴
어, 더
네.
추가적으로 찍어줍니다.
찍었어요.
이게 진화장을 생략해버리고 박령우 선수 바퀴를 쥐어 짜내서 이게 막혀버렸을 때 업그레이드의 격차를 무시 못하거든요.
네. 아니, 조금
많은데요.
자, 트리플 하러 내려가고 있는데 오히려
무섭습니다.
어,
병력을
어, 나와 있으면 안 돼요.
내려왔어요.
쫓아갑니다.
위에서
어,
자, 이거
막아요.
이거 끝나요.
벙커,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장악제 됐어요.
병력들
조성주 막았어요.
위에서 가져가요.
막아주나요?
이야, 조성주!
자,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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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자, repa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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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pair.
와, 조성주 막았어요.
이걸 막나요.
막았어요.
이걸 막나요.
캐논 차단,
이야,
막나요.
캐논 차단. 자, 그리고 입구,
막기만 하면, 막기만 하면.
네.
입구 막지 못해요. 그래서 뚫고 올라갑니다.
자, 컨트롤 나와야죠.
자,
여러분 잘 잡았고요, 박령우.
자, 바퀴 숫자 계속해서 앞마당으로 내려오지 못하게 견제를 해주고 있는 박령우.
자, 이러면서 일 번을 찍었네요.
가서 일벌레 잡아야 돼요.
이걸 뒤집는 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네.
말도 안 되는 경기인데 조성주가 만들어가기 위한 첫 번째 발을 떼었어요.
네.
자, 저 tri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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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iple.
자, 강정태! 조성주의 바로 맞았어요.
자, 자, 저글링 나왔어요.
바로 맞았어요.
저글링, 저글링.
조성주의 해병입니다.
자, 바퀴 와요, 바퀴 와요, 바퀴 와요.
조성주의 해병.
있어요.
저 맹독충, 맹독충, 맹독충.
맹독충, 맹독충.
다 죽어요, 다 죽어요, 다 죽어요.
자, 다시 트리플 지역에 내려서 추가적인 견제.
의료선 잡았어요.
의료선 한 개 여왕으로 일 점 사를 해주었습니다.
아, 네.
다시 앞마당 쪽으로.
자, 그리고 위쪽도 막아요. 여기도 막아요.
자, 이게 마지막 견제 타이밍이에요.
네. 자, 하지만 양쪽 다 수비가 되고 있습니다.
타락기.
타락 박령우는 타릭링이거든요.
타락기, 타링리 박령우의 타락기가 나와서 의료선 일 점 사,
네. 그래서
자, 의료선 살아가야죠.
의료선 일 점 사.
부스터.
자, 쫓아가지 못하고요.
이거 조, 네, 조성주의 팔과 다리를 그냥 묶어버리는 겁니다. 조성주가 의료선 없으면 조성주 견제 못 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거 진짜 많네요.
자, 저글링 대군입니다.
와, 이거 너무 많은데요.
네.
공방격 끝나고요.
저거 세레모니가요.
쐐기를 막기 위해 하는 맹독충.
맹독충!
할 수가
자, 이걸 막을 수가 있냐고요.
타링리, 타링리 엉켰어요,
없습니다. 의료선 다 죽어요.
자, 불곰으로 맞아주고 이걸 막을 수 있냐요.
엉켰어요. 자, 맹독충 아직도 많습니다.
막으면 신이에요.
아직도
막으면
자,
많아요.
신입니다. 이거는
들었어요.
맹독충으로 병력을
밀렸습니다.
달립니다. 달립니다.
네. 공방위협의 저글링들 뛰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서 맹독충으로 다 변신해도 될 정도인데요, 이거.
지난 시즌 티원 일 라운드 결승 케이티 롤스터에게 all kill 당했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최재!
제제!
이렇게 당한 체제.
오, 일번에
어, 예, 예.
아, 따라가는 쪽은 오히려 저그거든요.
국이 잘렸습니다.
팔 분대 지금 팔 분 삼십 초대 지금 사령부가 내려앉게 생겼습니다.
전진이.
자, 위치 정말 중요할 것 같고요.
자, 병력 차이가 규모가 꽤 많이 나는데요.
네.
어, 뒤에서
아, 이거 쉽사리 달라질 수가 없죠.
방패업도 끝났고요.
자,
들어왔고요.
방패업, 맹독충,
방패, 방패, 방패,
맹독충에
맹독충
방패.
잘 태웠고요.
태워서 공방위협이 끝나는 타이밍. 어윤수 칼을 빼드나요?
어윤수가 업그레이드 먼저 내려 찍어.
자, 갑니다.
자,
그렇죠, 업그레이드 했죠.
공방위협이 됐죠.
자, 진행!
공방위협 된 타이밍에 밀고 들어갑니다.
뒤쪽
자, 묘링리, 묘링리
진행! 자,
빼면서 단계
시원하게 가죠. 시원하게 리스크
들어가나요,
이 초, 일 초.
맹독충 밀어붙입니다.
들어가나요? 이게
이게 와, 어윤수, 어윤수, 어윤수.
어윤수 트리플 지역 마비가 됩니다.
자, 몇 킬 잡나요? 십일 킬, 십삼 킬.
십이 개 십사 킬.
자, 건설로봇 다 잡힐 수도 있겠는데요.
자, 이,
하나 하지
자, 저글링
자,
말고 뮤탈
맹독충.
지뢰.
어, 허리 끌기, 허리 끌기,
소모를 해야 됩니다.
지뢰 보고 있어요.
허리 끌기.
아, 정신 차려야죠.
김동욱, 아, 김동욱이
아, 끊겨요, 끊깁니다.
아, 이거는
지뢰를 보고 있었습니다.
자, 한시방.
아,
아, 궤도
사령부, 사령부,
또
사령부, 궤도 사령부
사령부
사령부.
깨져요. 궤도 사령부가 깨집니다.
깨졌어요. 제대로 기울었습니다. 열한 시 의료선.
자, 그러면서 뮤탈리스크, 의료선을
아, 의료선 날아가요.
자, 열한 시 해병, 해병 많이 없어요.
잘라줍니다. 네, 다시 병력수를 줄여주고 있고요.
열한 시.
자, 여기 깨고, 여기 깨고 뮤탈.
자, 일 번에 잡아야죠. 일 번에, 오!
오, 네, 뮤탈.
일 번에, 일 번에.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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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고 이거 깨면 또 얘기 달라지거든. 이거 깨고.
공삼 방삼업, 공삼 방삼업, 저글링으로 수비.
지뢰!
지금
어, 십삼 킬.
어!
뷰링링으로 상대를 하는데
자, 지뢰 지뢰 지뢰.
자, 프로, 프로!
뷰링링, 뷰링링.
프로 바이오닉이에요, 산개!
자, 산개가 되는데요. 산개가
오, 야,
야!
돼요.
뮤탈밖에 없어요. 뮤탈밖에 없어요.
다시 달려들죠.
안 되고요.
뷰링링.
자, 지뢰 없나요, 지뢰?
지뢰, 지뢰 다 없어졌고요.
지뢰, 쿨 쿨 쿨 쿨 쿨.
자, 산개, 산개, 산개!
와.
자, 그러면서 맹독충.
자, 불골 많아졌어요.
뮤탈이 하늘을 저
어, 뮤탈.
어.
어, 근데 불복.
뮤탈리스가 저글링 달려오고요.
자, 뒤에 있는
자, 맹독충 뒤에.
구독, 구독, 구독!
병력.
자, 일 차적으로 걷어내고 있는
맹독충!
아, 힘이 빠지나요, 김동욱.
어, 달려들죠.
대박
지뢰 산개 안
해병이
나와야 되는데요.
돼요!
없어요. 해병이
어윤수가
대박, 대박 나와요.
없어요. 해병이 없습니다.
잡았습니다!
어윤수 미는데요.
밀어내면서 지게 로봇이 굉장히 많은 일곱 시 멀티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와, 최근에 거의 경기 프로리 거의 안 나온. 야, 실제.
최대.
자, 광자포 가네요.
자, 김유진표.
네.
어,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네, 지키겠다는 뜻입니다.
하나 더, 자, 하나 더.
아예 건설되지 못하게 만들겠다는 얘기죠. 자,
어,
자,
광자포, 광자포.
다 깨버리면
완성.
자, 수정탑 다 깨졌어요.
공격
아,
수정탑 다 깨졌어요.
깎였어요! 아, 이거 김유진 계산 믿습니다.
자,
그래서 더 이어가야죠.
다시 촉수 지을 수 있죠?
자, 아직 자원.
이 여왕으로 막으려고 하는 건가요?
오!
어?
아, 그냥 촉수를 짓는 게 어땠을까 싶은데, 아, 이거 부화장 날아가 버리면 일벌레가 애초에 빨리 나와도 조금 더 어윤수라서.
그러면서 어, <laughs>
승부수.
자, 예전에 이병건 선수가 한번 보여준 적 있고요.
그렇죠.
비슷하게. 어,
탐사정이
오,
더 나와요.
나와서 탐사정이 나와서
어.
네, 그리고 강자포 하나.
자, 시간 되 네. 그리고 광전사 찍어야죠.
야,
어? 과충전이 한 번 있긴 한데 그 과충전이 거치고 나면 김유진도 건물이 안 올라갔거든요.
네,
뒷길.
네, 광자포.
광자포도 못 지어요. 타이밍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혼선의 에너지가 많이 없거든요.
어!
네, 이거 타이밍이 있을 것 같아요.
자, 바퀴가 어느새 지금 숫자가 굉장히 많이 쌓였어요.
들어가나요? 어, 들어가나요, 어디서?
자, 깨지겠는데요.
네, 어, 네, 들어갈 수가 있어요.
들어가나요?
못 들어가게 해야 돼요.
자, 들어가요,
파스기 없어요, 파스기
몸으로 막아야
들어가요,
없어요,
됩니다.
들어가,
막아야 돼요.
파스기
막아야 돼요.
들어갑니다.
몸으로.
없어요.
파스기 없고 광전사 일 점 사, 본진으로 올라갑니다.
어, 들어가면 끝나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본진으로.
들어가면 끝. 깨지죠.
자, 이제 남아있는 연결체는 앞마당이 하나입니다.
야, 이쪽 부화장.
어, 멀티를 해요.
어?
그냥 돌아가서 저쪽, 저쪽 가요.
와, 멀티를 해요.
아래쪽 내려가죠. 위 아래.
연결.
아래 아래.
네.
광자포를 다.
어, 역장 좋아요.
자, 역장은 자, 하나 더.
자, 바퀴, 바퀴 좀 많이 잘리고 있는데요.
자, 이 바퀴는 지켜, 네, 이 바퀴는 지켜야 됩니다, 어윤수.
자, 다 죽여야 되거든요. 자, 이거 못 죽이면 부화장 못 깹니다.
근데 어윤수도 one base라서 아직까지는 저 부화장에 실을 낼 필요가 없었거든요.
네.
네, 전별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네. 자, 빠졌어요.
여왕 일 점 사, 여왕 일 점 사.
바퀴 빠졌어요.
바퀴 빠졌고 앞전별, 앞전별, 앞장서요.
앞전면 땅굴, 땅굴, 땅굴.
아, 바퀴 다시 돌아오죠.
땅굴 점 어, 어윤수 병력들.
어윤수 어디 갔나요? 병력 어디 갔나요?
어.
쪽 멀티는 파수기가 많았을 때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네.
그나저나 김유진 선수 전멸 판단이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서 이쪽
자, 많이 왔죠?
자, 이거
멀티.
많이 왔어요.
가면 돼요. 가면 돼요. 가면 돼요. 김유진 그냥.
자, 그리고 김유진은 전진합니다.
네, 김유진은 가고 그냥 어윤수도 달리던지 판단해야겠습니다.
불멸자 세 기를 대동해서 병력들 전진. 어, 무빙이에요. 무빙이에요.
어.
자, 관측선. 근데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어윤수? 힘을 낼 수가 없어요. 너무 셉니다, 도세병력.
다가가기에 너무나도 먼 당신입니다.
네, 불멸자 하나도
그렇습니다.
불멸자 세 기.
점사하고 뭐야 해야 되는데.
일벌레 다 녹았고요. 일벌레 열세 개. 수호방패 승리에 수호방패 세 개를 막는
수방패.
자, 앞마당을 파괴시키는 김유진입니다.
김유진이네요. 네, 이거 빼도 빼도 어차피 못 이깁니다.
다시 앞점을 갈 수 있죠.
와, 근데 싸우자니 이거 계란으로 발치기고 어윤수가 되게 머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
네. 체제.
치즈.